안녕하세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고치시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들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땅으로 가요. 이집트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심히 걸어갔어요. 하지만 해는 너무 뜨겁고 더웠어요. 사람들이 많이 지쳤어요. 아우, 목말라. 물 마시고 싶어요. 너무 힘들어요. 사람들은 이쪽 저쪽 물을 마실 곳을 찾았어요. 그때 연못이 보였어요. 우와, 찾았다. 이제 물을 마실 수 있어. 백성들이 기뻐했어요. 한 사람이 먼저 달려가 꿀꺽꿀꺽 물을 마셨어요. 에이, 이상한 맛이 나. 아우, 이 물을 마실 수가 없어. 울그락불그락 백성들이 화를 냈어요. 그러자 모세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뭇가지를 물에 던지라고 말씀하셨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꿀꺽꿀꺽 물을 마신 사람들이 큰 소리로 외쳤어요. 우와, 정말 맛있는 물이에요. 너무 시원해. 모세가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고치시는 분이에요. 마실 수 없는 물을 맛있는 물로 고쳐주셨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여호와 라파는 하나님께서 고치신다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치시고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우리 모두 고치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다 같이 외쳐볼까요? 구원, 구원, 라파, 키즈!